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농해수위에서 그동안 어, 절차상으로 불법적으로 자행된 법안 통과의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일월 십오일 농해수위의 안건조정위원회라는 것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건조정위원회의 구성을 보면은 더불어민주당과 똑같은 활동을 해오면서 소속, 공식적으로는 소속이 무소속이 된 의원을 넣어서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수법은 민주당으로서는 오랫동안 써왔던 수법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안건조정위원회는 국회 선진화법의 이 대 기둥 중에 하나입니다. 안건을 구십 일간 심도 있게 조정해서 국회 내에서 숙의 민주주의를 구현하자는 취지로 도입된 데 대해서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내려오면서 특히 이십일 대 더불어민주당은 한 번도 숙의를 한 경력이 없습니다. 이러한 안건조정위원회의 여섯 개 법안을 삼십 분 만에 통과시킨 것을 오늘 농해수위 상임위원회에서는 야당만이 이를 단독 개최해서 구체적으로는 양곡관리법, 두 번째 농산물 가격안정법, 세 번째 농어업회의소법, 네 번째 한우법 등 쟁점 법안을 일방적으로 토론 없이 의결했습니다. 여야 합법 없는 입법 독주이며 이것은 명백히 국회법의 정신을 위배한 것입니다. 양곡관리법과 농산물 가격안정법은 민생법안이 아닙니다. 지금 정부로서는 양곡을 이십만 원 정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최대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은 아직도 신곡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법입니다. 이런 법을 통과하게 되면은 시장을 왜곡하고 정부의 정책 재량을 줄여서 농산물 가격의 불안정과 과도한 재정 부담을 초래하는 그러한 악법입니다. 이것은 민주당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처리하고자 하는 것은 선거 시에 지역민들에게 대해서 이것을 선전을 하려고 하는 포퓰리즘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양곡관리법은 시장 작동을 제약하고 쌀시장에 정부 개입을 의무화하는 좌파적 성향의 법안입니다. 사실상 쌀 의무 매입제를 강제한다는 점에서 내용과 목적이 이천이십이 년 재의결 요구되어 폐기된 법안과 유사 동일 법안이기 때문에 일사부재의 원칙에도 어긋납니다. 농산물 가격 안정법은 기준가격과 시장가격의 차액을 보전해주는 가격 보장제를 도입하겠다는 것인데 생산비 또는 최저가격을 보장해주는 자유시장경제 제도와 근본적으로 다르며 오히려 시장 기능 잠식, 정부의 정책 재량 축소, 과잉 생산, 농산물 가격 하락 등 부작용이 우려되어 이천십구 년 민주당 정부에서 폐지된 쌀 변동 직불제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농업회의법에 대해서도 대부분의 농민단체가 반대 또는 신중검토 등 환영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협의와 공감대 형성이 필요한 쟁점 법안입니다. 한우법도 이미 축산법 등 기존 법의 내용을 반영하면 됩니다. 한우법을 만들게 되면 한돈, 양계 등 다른 품목별 특별법도 만들어야 됩니다. 민주당은 거야의 일방적인 입법 독주를 중단하고 농업과 농촌 발전, 국민 전체에 도움이 되는 일이 진정 무엇인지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과 같은 행태를 반복한다면 오는 사월 총선에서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국민의힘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 일동.
감사합니다.